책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책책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자기혁명 독서법이란 책입니다. 이재범 님이 지으셨고요. 프레너미라는 출판사에서 나왔고 19년 7월에 나온 책입니다. 294쪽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핑크팬더라는 필명을 쓰시는 이재범 님인데요. 저는 이분의 책을 부동산 투자서를 접하면서 만나게 됐는데 독서에 대해서도 굉장히 식견이 많으신 분이시더라고요. 이 책은 저자의 독서 내공이 정말 잘 드러나는 책으로 책 제목은 자기혁명 독서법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독서법보다는 이재범의 독서 인생과 같은 표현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책을 빨리 읽는 스킬 같은 것을 다룬다기보다는 책에 대한 사랑과 표현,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얻었던 노하우 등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를 하시면서 요즘 책이 좀 안 읽힌다거나 하실 때 보시면 좋은 책이란 생각이 듭니다. 먼저 저자 살펴보겠습니다. 이재범 핑크팬더. 천천히 꾸준히 블로그를 운영하며 지금까지 올린 책 리뷰만 1,500여 개가 넘고 영화, 드라마까지 합치면 2,300여 개가 넘는다. 지금까지 읽은 책만 1만 권이 넘고 저자가 읽고 올린 책 리뷰를 참고해서 책을 선택하는 사람이 많으며 저자가 추천하는 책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보는 사람들이 많다. 꼭 무슨 표현 같죠. <laughs> 언제나 솔직한 리뷰로 사람들의 신뢰를 얻은 덕분에 책으로 변한 내 인생, 책 제목입니다. 파워블로그의 첫걸음 블로그 글쓰기로 독서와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를 전한 바 있다. 후천적 부자로 올바른 투자에 대해 세상에 알려 울림을 주었다. 현재 52주 독서와 이상한 날의 독서 모임을 이끌고 있다. 독서로 성장하고 변화하고 세상에 우뚝 선 저자의 이야기를 이 책에 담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책만이 유일한 선택, 2장 독서로 배운 세상, 3장 나를 변화시키는 독서. 나의 경우 초반에 자기계발을 집중적으로 읽은 것은 마인드를 다잡기 위해서였다. 작심삼일이 될 가능성이 무척이나 많았다. 3일마다 반복적으로 읽으며 뜨거워진 마음이 차갑게 변할 틈 없이 또다시 뜨거워지도록 노력했다. 다른 것은 못해도 책이라도 읽으면서 마음을 계속 다잡으며 마인드 컨트롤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분명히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은 분명 아니겠지만 힘든 일을 할수록 어떤 마음가짐이냐가 중요하다. 나처럼 아무것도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책은 최고의 선물이고 방법이다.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이 과연 무슨 소용인가에 대한 지점을 다루고 있는 글인데요. 자기계발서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참 많을 겁니다. 또 반대로 자기계발서는 다 쓰레기다 라는 식으로 전혀 필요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자기계발서를 쓸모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생각 역시 이해를 좀 할 수가 있는 게 막상 읽으면 읽는 그 순간은 마음이 뛰면서 뭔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게 오래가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쵸? 사람이라는 동물이 원래 그렇죠. 무언가 꾸준히 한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계발서 한 권을 읽고 인생이 달라졌다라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아마 굉장히 드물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책의 저자인 이재범님과 동일하게 저도 꾸준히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계속해서 자기계발서를 읽으면서 마음을 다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인데 인간은 대부분 천성이 게으른 편에 속하기 때문에 자주 이렇게 자기계발서를 읽어서 마음이 감화될 수 있다면 그 감화된 마음이 퇴색되기 바로 전에 또 읽고 또 읽고 하다 보면 계속해서 마음속의 열정을 이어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덕분에 책을 많이 보면 독서력도 늘 것이고요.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핵심이다. 얼마나 내 생각이 깊은지 여부는 잘 모른다. 스스로 그런 것을 알 만큼 대단한 생각을 하지도 못한다. 그저 예전보다는 훨씬 더 생각을 많이 했다는 것은 이야기할 수 있다. 리뷰 숫자가 쌓이면 쌓일수록 내 생각도 그만큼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며 켜켜이 쌓이고 있다. 그 중에는 오랜 생각을 거쳐 실행한 것도 많다. 독서는 그처럼 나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했다. 책으로 변한 내 인생, 제목처럼 나는 책으로 변했다. 이 책으로 변한 내 인생은 저자가 쓴 책의 제목입니다. 나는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자산이 늘어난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과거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자산이 늘었다. 재산이 많아지셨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한때는 먹고 살기 위해서 카드 돌려막기를 했을 정도였다. 매월 기본적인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카드로 돌려막기를 했다. 지금은 신용카드 자체가 없다. 오로지 체크카드만 쓰고 있을 정도로 독서만 했을 뿐인데 달라진 나의 일상이다. 책 읽고 생각하고 실행했다는 점이 핵심이긴 하지만 말이다. 저자는 독서 리뷰를 글로 쓰는 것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란 생각이 듭니다. 직접 읽고서 서평을 남긴 것만 숫자로 따져도 2000개가 넘는다고 하니까 정말 양적으로만 봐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 부분에서 표현한 것처럼 저자는 정말 너무도 평범하고 뭐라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꾸준히 독서의 힘을 믿고 노력하면서 스스로의 독서 기록을 이렇게 블로그에 남겨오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어느덧 2000개가 넘는 독서 리뷰가 쌓이게 되었고 여러 권의 책의 저자가 되었으며 강연도 다니고 투자도 성공적으로 해서 자산도 꽤나 축적한 여유로운 위치에 올라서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독서의 힘을 굉장히 믿는 사람입니다. 저도 블로그를 운영하며 이재범님만큼은 아니지만 독서 리뷰를 쓴 것들이 조금 되는데요. 또한 현재는 영상 플랫폼이 대세라는 생각에 리뷰를 음성과 영상으로 이렇게 남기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책책책이라는 북튜브 채널을 만들고 소신을 갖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채널을 듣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수록 하는 것이 제 1의 저의 목표이고요. 살아가다 보면 책 한 자 읽기가 좀 쉽지 않은 환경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읽고떠들기 컨텐츠를 현재와 같이 오디오 위주의 형태로 자리 잡게 된 것이 그냥 틀어두시고 듣기만 하더라도 도움이 되실 수 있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무엇을 하고 계시던 간에 가볍게 10분, 20분 형태의 오디오 음성을 이렇게 틀어놓고 잠깐 잠깐만 집중하셔도 좋은 자기계발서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힘과 열정을 얻으시거나 경제경영서에서 나오는 정보 한 토막을 분명히 얻어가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은 언제나 어렵다. 두 번이 없고 정답도 없다. 후회를 한다면 끝도 없는 자책감과 자괴감에 빠질 수 있다. 자녀가 한참 성장하는 시기에 부모도 적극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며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다져야 할 때가 맞물린다. 한국에서는 이런 현상에 대해 엄마에게 경력 단절을 요구한다. 자녀는 평생 귀중한 선물이지만 개인의 성장에 있어 원수와 같이 받아들일 수도 있다. 이에 대해 사회적으로 공론화해 합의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갈수록 한국 사회는 활력을 잃게 될 것이다. 자녀는 축복이 되어야 한다. 언제까지 엄마의 일방적인 희생과 아빠가 도와주지 못하는 사회 분위기가 진행될 것인가. 이대로는 결코 답이 없다. 최근 우리나라 출산율이 정말 다른 선진국들의 사례와 비교하더라도 유례없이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신문기사를 접한 기억이 납니다. 정부에서 정말 여러 가지 제도나 혜택을 주면서 결혼이나 출산을 장려하고는 있지만 사실 접하는 국민들로서는 그 혜택의 정도가 실제 아이를 낳으면서 부담하게 되는 부담의 크기보다 턱없이 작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현재 줄어드는 출산율을 보면 말이죠. 저도 아이를 둘 낳아서 기르고 있지만 정말 너무도 이쁘고 사랑스럽고 키울수록 보람이 있다는 생각이 정말 지배적입니다. 그치만 때로는 정말 힘에 부치는 날도 있고 나 자신을 희생해야만 아이를 키울 수 있구나 하는 생각에 스스로에 대한 감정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원래 부모란 다 그런 거야 라면서 그게 부모의 삶이야 하면서 크게 의미 두려 하지 않는 태도가 어느새 내 몸에 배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부모와 아이 둘 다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존재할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애초에 출산율을 지키려는 정부의 노력도 부모도 아이도 모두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이가 한참 성장할 때 책에서 말한 대로 부모도 함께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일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정부가, 나라가 제도적으로 좀 더 세밀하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다면 아마도 삶의 질이, 국민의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전부 소중한 존재다. 스스로 자신을 낮추거나 폄하할 필요가 없다. 당신은 누군가의 자녀다. 내가 이 세상에 나온 것 자체가 부모라는 존재 덕분이다. 그로 인해 내가 세상에 나왔다. 이런 삶이 결코 평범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 꼭 누군가 앞에 나서서 무엇인가를 보여줘야만 성공한 인생이 아니다. 자신의 자녀를 자랑으로 생각하지 않는 부모는 거의 없다. 누구나 다 자신만의 인생이 있다.
어떤 사람이든 자신의 인생에 대해 이야기할 거리는 넘쳐난다. 평범한 것이 아니다. 스스로 자신을 인식하지 못했던 것이다. 평범한 삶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가? 평범하면 어떤가? 평범이라는 단어가 불행은 아니다. 평범이라는 단어는 실패도 아니다. 지극히 수많은 사람들이 평범하게 살지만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간다. 각자 느끼는 행복을 남들이 빼앗아가지도 못한다. 남들에게 자신을 드러내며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 대다수는 조용히 자신의 위치에서 살아가기를 원한다. 굳이 남들 앞에 나서서 떠들 필요가 있을까? 평범하게 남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게 최고의 인생이다. 저는 어릴 때는 평범한 것을 좀 싫어하는 편에 속하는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평범해가지고는 도무지 주목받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이렇게 어른이 돼서 살아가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평범하게 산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평범하기 위해, 다시 말해 남들이 평범하다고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기준까지 올라서는 것조차도 만만한 일은 아닐 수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평범의 의미가 책에서 말한 대로 별 볼 일 없어 평범한 것이 아니라 무탈하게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산다는 정도의 의미로 해석이 될 때 정말 이것은 최소한의 경제적 안전망이 충족되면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알고 추구해 나가는 그런 삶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시는 우리들 모두 사실은 최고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분명히 독서를 많이 하는 행위 자체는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일반 자기개발 서적이나 독서를 독려하는 책을 읽으면 성공하기 위해 책을 읽으라고 한다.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 있을지언정 연관성은 드물다. 현대인에게 독서는 성공을 보장하는 지름길처럼 인식되고 있다. 그보다 독서는 모르는 걸 깨닫는 도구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달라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도구다. 이미 책을 읽은 사람은 어제의 내가 될 수 없다. 읽은 분량만큼 다른 나로 세상을 살아가게 된다. 이 점이 중요하다. 쌓이고 쌓이면 남들과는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자기 중심을 갖고 살아갈 수가 있다. 주변에 책 읽는 사람이 있는가? 그는 어떤가? 독서 인구가 유독 적은 한국이다. 책 읽는 사람이 눈에 오히려 두드러진다. 혹시나 한번 주변을 둘러보고 평소에 책 많이 읽는 사람을 주목해보라. 확실히 무엇인가 다르다. 일처리가 능숙하다. 설렁설렁 하는 듯해도 그는 자신이 맡은 바는 어느 순간 해낸다. 독서가 뛰어난 사람을 만들지는 못해도 부족하게는 만들지 않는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현대사회에서 남들보다 뛰어난 것도 좋지만 뒤처지지 않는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독서에 대한 유용함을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독서를 많이 한다고 분명한 것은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독서를 많이 하는 것이 바로 분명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의 퍼센트 자체를 높여줄 것이라는 생각은 아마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자는 독서를 많이 하는 사람은 분명 어디에서나 두각을 나타내는 놀라운 사람이 된다기보다는 타인에 비해 최소한 절대 뒤처지지는 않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생각해보면 빌 게이츠나 워런 버핏 같이 엄청난 성공을 이뤄냈다고 평가받는 사람들을 면면히 한번 살펴보면 엄청난 다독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독서를 많이 하는 것이 성공을 반드시 담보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평균 이상이 되는데 아주 크게 도움을 줄 수 있고 큰 성공을 하기 위한 무기 중에 하나로 분명히 쓰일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어떠신가요? 듣다 보니까 갑자기 책을 좀 읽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십니까? 그렇다면 이 영상도 이 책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 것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